우리는 맨유의 추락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전반기 십칠 라운드까지 승점 이십이 점으로 리그 십삼 위. 네, 이게 맨유의 현재까지 성적입니다. 감독이 바뀌면 나아질 거라고요? 아모림 감독은 이 승 일 무 이 패였는데 맨유보다 더 강한 본머스가 삼 대 영으로 승리해버리면서 이제 이 승 일 무 삼 패 맨유입니다. 이건 매우 뭐 정상적인 순위입니다. 맨시티의 육 위 추락보다는 뭐 덜 충격적이긴 한데요. 경기당 평균 일 득점이 안 되는데 뭐 어떻게 이깁니까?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경기당 두 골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본머스전에서 홈인데도 무득점을 해버리면서 경기당 한 골 정도의 팀이었습니다. 맨유는 이미 뭐 시작부터 꼬였습니다. 맨유 팬들이 원하는 상황은 아니었을 텐데 맨유의 ace of ace 최고 연봉자 래시포드를 어, 아모림 감독이 싫어합니다. 구단 수뇌부의 뭐 결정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본머스전에서 이제 삼 연속 명단 제외였습니다. 삼 연속 명단 제외라는 건 뭐 매우 의미심장한 건데요. 네, 이미 결정했다 뭐 이런 거죠. 하필 겨울 이적 시장이 일주일 남은 상황입니다. 해외 매체들은 래시포드의 뭐 임대, 이적에 대해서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래시포드가 그나마 팀의 주포였는데 맨유는 해마다 이렇게 아, 돈을 낭비하네요. 산초처럼 래시포드도 제대로 복수했으면 좋겠습니다. 맨유는 이틀밖에 쉬지 못하고 본머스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주전 세 명을 토트넘전에 벤치로 시작하게 했었는데요. 맨유는 라인업에서 이 경기의 중요성을 확실히 알려주었습니다. 오나나 골키퍼, 마즈라위, 맥과이어, 리산드로, 달롯, 우가르테, 마이누, 말라시아, 아마드, 브루노, 지르키지가 어, 선발 출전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너무 혹사당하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처럼 보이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맨유는 잉글랜드 대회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는 토트넘에게 뭐 사실점으로 패배했을 뿐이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역전승을 거두면서 뭐 지들이 강팀이라고 생각하는 듯 보였습니다. 어쩌나 그런데 맨시티가 아스톤빌라에게도 무득점 패배를 한 걸로 보면 맨유가 그만큼 강하구나라고 뭐 생각할 건 아니었습니다. 맨유에게 이점은 딱 하나, 홈경기라는 것인데 사실 뭐 지난 시즌부터 홈에서만큼은 강하다를 뭐 증명해 준 적도 없어서 기대감을 갖기도 애매했습니다. 경기 이십여 분까지는 뭐 그래도 맨유가 확실히 좋은 분위기였습니다. 매끄러웠습니다. 전반 오 분 만에 아마드의 위협적인 슈팅이 있었는데 골키퍼가 잘 막아냈고, 어, 부페의 중거리 슈팅도 좋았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네, 골이 안 나오는데 <laughs> 본머스는 기회를 엿보기만 하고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지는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경기 의심스러운 말라시아의 어, 턴오버가 계속 나오고 결국 프리킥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너킥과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정말 긴장되는 상황도 아니었죠. 그런데 끝. 네. 세트피스에서 또 헤딩골을 허용하면서 일격을 당했습니다. 토트넘보다 더 최악인 세트피스 실점입니다. 전반에 맨유는 슈팅 열한 개를 날렸는데 기대 득점은 일이 넘었는데 골이 없었습니다. 아, 뭐 그래도 뭐 맨유잖아요. 네. 영 대 일일 뿐이니까 뭐 동점 만들고 역전하면 뭐 된다고 생각했겠죠. 후반 십 분도 안 돼서 선수들을 교체하는 아모림이었는데 왼쪽 풀백 말라시아가 전반에 망치더니 후반에는 오른쪽 풀백 마즈라이가 어, 박스 안에서 파울을 하면서 <laughs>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이제 영 대 이. 더 공격적으로 나가다가 역습 한 방에 또 영 대 삼까지 초토화돼버린 맨유였습니다. 급기야 칠십오 분쯤에 관중들이 어, 질서 정연하게 네, 경기장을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홈에서 영 대 삼 대패를 당하는 팀을 응원하긴 어렵죠. <laughs> 우선 본머스가 체력적으로 훨씬 우위였다는 게, 어, 절대로 이변은 아니었을 거고, 맨유는 슈팅 스무 개 이상을 하고도 기대 득점 이에 가까운데도 무득점. 와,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맨유는 십삼 위, 본머스는 오 위까지 상승했습니다. 와, 이번 시즌 정말 미쳤죠. 후반기에 와, B클럽들의 반격이 있을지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우선 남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토트넘 리버풀전 아, 아, 어, 어, 어떻게 됐나요? 설, 설, 설마 아니, 아니, 아니죠? 아, 아니죠?